샬롬! 여러분 반갑습니다. 플레이 바이블 두 번째 이 주차 시간에 오신 여러분들을 환영합니다. 저는 여러분과 함께하는 엽쌤이에요. 자, 플레이 바이블 다시 한번 시작하기 전에 여러분들에게 어떻게 정답을 보내는지 안내 드릴게요. 보이는 것처럼 오늘은 여덟 문제의 주관식 문제를 풀어서 각각의 정답을 제가 화면으로 보여주는 십자 퍼즐에 맞춰주면 됩니다. 모든 문제는 가로 열쇠로 되어 있고 그 문제를 모두 맞히면 노란색 배경의 칸 안에 들어가게 되는 세로 열쇠의 정답을 우리 평촌교회 소년부 카카오톡 채널로 보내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월말에 함께 시상하려고 합니다. 자, 그럼 여러분 준비되셨나요? 그러면 한번 문제 풀러 가볼까요? 첫 번째 문제, 상식 문제예요. 날파리처럼 생겼으며 아성충과 성충 시기를 합하여 일주일 정도를 살아요. 하지만 이름 때문에 하루만 사는 것으로 알려진 이 벌레의 이름은 무엇일까요? 힌트는 네 글자입니다. 쉽죠? 다음 문제로 넘어갈게요. 두 번째는 성경 문제입니다. 이 사람은 북이스라엘의 선지자예요. 북이스라엘을 멸망시킬 앗수르의 수도 니느웨에 보냄받았지만 하나님의 명령에 불순종하고 배를 타고 달아났죠. 물고기 뱃속에 사흘간 머물렀던 이 선지자 이름은 무엇일까요? 힌트는 두 글자입니다. 좋아요. 다음 문제입니다. 이번에도 성경 문제인데요. 이분은 예수님을 광야로 이끄셨어요. 또 예수님이 세례를 받으실 때 비둘기처럼 임하셨죠. 오순절에 강력하게 임하셔서 제자들에게 방언을 말하게 하셨어요. 이분은 과연 누구실까요? 좋아요. 그러면 사 번 문제입니다. 역시 성경 문제고요. 조금 어렵군요. 사도 바울은 에베소서에서 하나님의 전신갑주를 입으라고 했어요. 그중 가슴에 입는 갑옷을 뭐라고 하였나요? 한번 본문 말씀을 찾아보면 풀 수 있겠지요. 다섯 글자로 이루어진 이것을 한번 찾아봅시다.
좋아요. 다음 문제 오 번 성경 문제입니다. 신약 성경 가운데 누가가 기록한 책으로 유일하게 초대교회와 전도의 역사를 기록하고 있어요. 이 책의 이름은 무엇일까요? 힌트는 신약 성경 중 다섯 번째 순서에 위치해 있어요. 복음서 네 개 바로 다음에 나오는 이것은 무엇일지 답을 기록해 봅시다. 좋아요. 그리고 육 번 문제입니다. 역시 성경이고요. 이 낱말을 다른 말로 믿음이라고 해요. 하나님이 우리를 향하여서 이것을 가지시기 때문에 우리도 하나님을 향하여서 이것을 가져야 해요. 어려운 말로 미쁘다라고도 하는 이것은 무엇일까요? 힌트는 세 글자인데 가운데 글자가 실이라고 합니다. 네, 그러면 일곱 번째 문제입니다. 성경에서 두 배라는 의미를 표현할 때 사용하는 말이에요. 선지자 엘리사는 스승인 엘리야를 향해 성령이 하시는 역사가 땡땡이나 내게 있게 하소서라고 구했어요. 이 땡땡은 무엇일까요? 열왕기하 이 장 구 절을 찾아도 알 수 있겠습니다. 네, 드디어 마지막 문제예요. 상식 문제인데요. 이것은 물을 끓여서 차를 마시기 위해 사용되어요. 요즘에는 전기 땡땡땡을 주로 사용하죠. 손잡이, 주둥이, 뚜껑으로 이루어진 이것은 무엇일까요? 네, 다 풀었습니까? 좋아요. 자, 여러분 문제를 모두 풀어보았나요? 화면에 나타나는 십자 퍼즐 가운데 세로로 길게 된 여덟 글자를 정답으로 맞춰주시면 됩니다. 자, 여러분 이 정답을 우리 평촌교회 소년부 카카오톡 채널 평소에 함께로 보내주세요. 자, 그러면 여러분 이번 한 주도 이 정답과 같이 이것이 여러분 가운데 함께해서 항상 하나님 인도하심 따라 살아간 여러분 되기를 제가 기도하겠습니다. 그럼 여러분 잘 지내길 바라고 다음 주에 또 만나요. 샬롬!